세상에 이런 기가 막힌 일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드라마 작가들도 에이 설마 가족끼리 그러겠어 하며 고개를 저을 법한 일이 바로 우리 이웃에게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자식이 늙은 부모를 이국땅 산속에 버린다는 현대판 고려장. 그것만 해도 치가 떨리는데 그 공범이 평생을 함께한 남편이었다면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상상해 보십시오. 일본의 낯선 산속 벤치. 엄마, 저 밑에 편의점 가서 마실 것 좀 사올게요 하고 남편과 함께 떠난 아들이 네 시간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습니다. 전화기는 꺼져 있고 여권과 지갑이 든 가방은 아들이 무겁다며 가져갔습니다. 어둠이 깔리고 짐승 소리가 들려오는 그 공포 속에서 어머니는 생각했습니다. 설마 사고가 났나? 둘이 같이 갔는데 왜 안 오지? 하지만 그 시각 아들과 남편은 근처 대형마트에서 드디어 해방이다라고 외치며 맥주와 안주를 카트 가득 싣고 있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그녀가 한국으로 돌아와서 내 집 안방에서 발견한 진실입니다. 굳게 잠겨있던 아들의 책상 서랍을 부수고 찾아낸 결혼식 앨범. 그 속에는 낯선 여자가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어머니 자리에 앉아 남편 옆에서 웃고 있었습니다. 죽은 언니의 핏덩이를 내 자식보다 더 귀하게 키워 의사까지 만들어놨더니 돌아온 건 남편과 아들의 치밀한 합동 사기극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했던가요? 절망의 끝에서 그녀를 구해준 건 십 년 전 그녀의 국수 가게에서 국수값을 떼먹고 도망쳤던 한 청년이었습니다. 그 작은 인연이 그녀의 목숨을 구했습니다. 오늘 지옥 끝에서 살아 돌아와 내 손으로 진실을 밝혀낸 김 여사님의 통쾌한 복수극과 함께 썩은 인연을 도려내는 다산 정약용 선생의 단호한 지혜를 전해드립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서울에서 국수 전문점을 운영하시는 예순여덟 살 김영자 여사님의 피 끓는 사연입니다. 지금부터 김 여사님의 떨리는 목소리로 그날의 전율을 생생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제 이름은 김영자. 남들은 저보고 국수 재벌이니 빌딩 주인이니 하며 부러워하지만 사실 저는 평생을 가족이라는 이름의 사기꾼들에게 속아 살아온 눈뜬 장님이었습니다.
제게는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형우라고 번듯한 대학병원 의사입니다. 사실 형우는 제가 낳은 아들이 아닙니다. 제가 서른 살 때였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언니가 미혼모로 아이를 낳고 그 충격과 생활고를 이기지 못해 스스로 세상을 등졌습니다. 언니가 남긴 유일한 핏줄인 형우를 저는 차마 고아원에 보낼 수 없었습니다. 당시 제 남편은 펄펄 뛰었습니다. 우리 입에 풀칠하기도 바쁜데 남의 새끼를 왜 거두냐며 밥상을 엎었지요. 저는 남편 바짓가랑이를 잡고 빌었습니다. 여보, 내 뼈가 부서지는 한이 있어도 이 아이 내가 먹여 살릴게. 당신 월급엔 손도 안 댈게. 제발 호적에만 올리게 해줘. 언니 불쌍해서 어떡해. 그렇게 형우를 우리 아들로 입적시키고 저의 이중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낮에는 공장에서 일하고 밤에는 식당 설거지를 하며 악착같이 돈을 벌었습니다. 남편은 형우를 남의 새끼라 부르며 구박했지만 저는 그럴수록 형우를 더 감싸고 돌았습니다. 제 친딸인 지우에게는 미안하지만 지우가 입고 싶은 옷, 먹고 싶은 것 다 참아가며 형우 기죽지 않게 의대 뒷바라지를 했습니다. 딸아이는 착해서 엄마 오빠가 우리 집 희망이잖아. 난 대학 안 가고 취직해서 엄마 도울게 하며 고등학교만 졸업하고 공장에 들어갔습니다. 그 생각만 하면 지금도 가슴이 미어집니다. 저와 남편은 서울역 근처 염천교 골목에 막대기 하나 꽂고 국수 포장마차를 시작했습니다. 워낙 손맛이 좋다는 소리를 들었던 터라 장사는 날로 번창했습니다. 포장마차에서 번듯한 가게로, 그리고 나중에는 건물까지 사게 되었죠. 사람들은 우리 부부를 보고 자수성가한 알부자라고 했습니다. 형우는 보란듯이 서울 명문의대에 합격했고 저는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형우가 의사가 되고 나서부터 뭔가 묘한 거리감이 느껴졌습니다. 결혼할 여자가 생겼다는데 도통 저희에게 보여주질 않는 겁니다. 엄마, 여자친구 집안이 병원장 집안이라 좀 까다로워요. 상견례는 나중에 하고 일단 혼인신고부터 하고 살림 합칠게요. 식은 나중에 올리고요. 저는 좀 서운했지만 의사 집안이라 격식 따지나 보다 하고 넘겼습니다. 며느리 될 아이는 참 싹싹했습니다. 저희 집에 들어와 살면서도 불평 한마디 없었죠. 저는 그게 너무 고마워서 내가 복덩이다 하며 제 명의로 된 알짜배기 상가 건물 하나를 증여해 줄 생각까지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아들 내외가 뜬금없이 일본 여행을 제안했습니다. 엄마, 아빠, 이번에 저희 학회 때문에 일본 가는데 두 분도 같이 가시죠. 베푸 온천이 그렇게 좋대요. 그동안 고생하셨는데 효도 한번 할게요. 남편도 옆에서 거들더군요. 그래, 임자, 애들이 가자는데 못 이기는 척 따라 나섭시다. 우리도 호강 한번 해봅시다. 저는 딸에게 가게를 맡기고 설레는 마음으로 일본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그 여행이 저를 죽음으로 몰아넣을 저승길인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일본의 온천 마을은 참 아름다웠습니다. 며칠 동안 아들 내외와 온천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으며 꿈 같은 시간을 보냈죠. 사건이 터진 건 여행 마지막 날 오후였습니다. 아들이 유명한 관광지라며 저를 데리고 산속 깊은 곳에 있는 어느 료칸 근처 숲길로 갔습니다. 사람이 별로 없는 아주 한적한 곳이었어요. 어머니, 여기 경치가 진짜 좋아요. 저기 벤치에 앉아 계시면 제가 가서 입장권 끊어올게요. 아빠랑 와이프랑 잠깐 저 밑에 편의점 가서 마실 것 좀 사오고요. 어머니 다리 아프시니까 여기 꼼짝 말고 앉아 계세요. 아들은 제 여권과 지갑이 든 보조 가방을 무거우니까 제가 들게요 라며 가져갔습니다. 저는 아무 의심 없이 벤치에 앉아 기다렸습니다. 남편도 금방 다녀오리다 하고 웃으며 아들을 따라갔습니다. 그게 마지막이었습니다. 삼십 분이 지나고 한 시간이 지나고 네 시간이 지났습니다. 해가 뉘엿뉘엿 지기 시작했습니다. 산바람이 차가워지는데 아들과 남편, 며느리는 오지 않았습니다. 여보, 형우야. 목이 터져라 불러도 대답이 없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설마 사고가 났나? 길을 잃었나? 불안한 마음에 일어서서 입구 쪽으로 가보려는데 갑자기 공포가 밀려왔습니다. 설마 남편까지 같이 갔는데 나를 버린 건가? 아니야, 아들은 그렇다 쳐도 남편이 나를 버릴 리가 없어. 그렇게 추위에 떨며 탈진해 가는데 저 멀리서 승합차 한 대가 라이트를 켜고 다가왔습니다. 베푸 온천 투어라고 한국어로 쓰인 여행사 차량이었습니다. 저는 살려달라고 미친 듯이 손을 흔들었습니다. 차가 멈추고 가이드 복장을 한 건장한 청년이 내렸습니다. 아니, 할머니, 여기서 뭐 하세요? 이 밤에 위험하게. 청년은 저를 차에 태워주었습니다.
히터를 틀어주고 따뜻한 물을 건네주었죠. 저는 덜덜 떨리는 입술로 사정을 이야기했습니다. 남편과 아들이 편의점 간다더니 안 온다고 길을 잃은 것 같다고요. 그때 청년이 룸미러로 제 얼굴을 유심히 보더니 갑자기야 하고 탄식을 내뱉었습니다. 혹시 서울 염천교 국수집 사장님 아니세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알고 보니 그는 십 년 전 제 가게에서 국수 두 그릇을 허겁지겁 먹고 돈이 없어 도망치던 고학생이었습니다. 그때 제가 쫓아가서 야단치는 대신 꼬깃꼬깃한 쌈짓돈을 쥐어주며 밥은 먹고 다녀라 했던 그 청년이었죠. 그는 일본에서 자수성가하여 여행사 사장이 되어 있었고 우연히 투어를 돌다 저를 발견한 겁니다. 기막힌 인연에 서로 눈시울을 붉히고 있는데 제 이야기를 듣던 청년의 표정이 점점 심각하게 굳어졌습니다. 무언가 골똘히 생각하던 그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사장님, 마음 단단히 먹고 들으세요. 아드님과 바깥털은 길을 잃으신 게 아닙니다. 그게 무슨 소리야? 제가 사실 오늘 낮에 사장님을 뵀었어요. 고속도로 휴게소에서요. 청년의 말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오늘 낮 박 사장은 휴게소에서 한국인 가족을 봤다고 했습니다. 며느리처럼 보이는 젊은 여자가 할머니에게 짜증을 내고 아들은 모른 척 딴짓을 하고 있어서 눈살이 찌푸려져 쳐다봤는데 그때 그 할머니 얼굴이 낯이 익었다는 겁니다. 긴가민가해서 말을 못 걸고 지나쳤는데 그게 바로 저였던 거죠. 그런데 사장님, 제가 아까 저녁 무렵에 산 밑에 있는 대형마트에 들렀거든요. 거기서 그 가족들을 또 봤습니다. 그런데 사장님만 안 계셨어요. 박 사장은 핸드폰을 꺼내 사진 한 장을 보여주었습니다. 너무 기가 막혀서 찍어놨습니다. 사장님은 안 계신데 자기들끼리만 카트에 술이랑 안주를 잔뜩 싣고 파티라도 가는 사람들처럼 웃고 떠들길래 이상하다 싶었거든요. 사진 속 마트 계산대 앞. 제 아들 형우와 며느리, 그리고 남편이 카트 가득 맥주와 소고기를 싣고 서로 하이파이브를 하며 웃고 있었습니다. 제가 산속에서 추위에 떨고 있을 그 시간에 그들은 성공을 자축하며 파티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사장님, 이건 사고가 아닙니다. 저 사람들이 사장님을 일부러 따돌리고 자기들끼리만 내려온 겁니다. 사장님 버린 거라고요. 청년의 그 말 한마디에 제 머릿속에서 폭탄이 터졌습니다.
남편이, 내 남편이 아들과 짜고 나를 버려? 사고가 난 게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멀쩡히 살아서 나를 이 산속에 유기해 놓고 자기들끼리 축배를 들러간 것이었습니다. 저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울 시간도 아까웠습니다. 사장님, 저 한국 좀 보내주세요. 가서 내 눈으로 확인하고 끝장을 봐야겠습니다. 청년은 제 생명의 은인이 되어 주었습니다. 가장 빠른 비행기 표를 끊어주고 걱정이 된다며 한국까지 동행해 주었습니다. 인천공항에 내려 집에 도착하니 새벽이었습니다. 도어락을 열고 들어간 집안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아직 일본에서 저를 실종 처리하기 위해 연기 중이거나 귀국 비행기를 탔겠죠. 저는 즉시 열쇠 수리공을 불러 도어락을 제일 비싼 걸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이중 잠금 장치를 달았습니다. 그리고 집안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모든 사기극의 증거를 찾아야 했습니다. 평소 아들이 절대 들어오지 못하게 잠그고 다니던 서재 책상 서랍. 저는 망치를 들고 와서 그 잠금 장치를 부수어 버렸습니다. 서랍 안에는 각종 서류와 외장하드가 있었고 그 밑에 두툼한 앨범 하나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웨딩 스토리라고 금박으로 쓰여 있는 앨범. 떨리는 손으로 앨범을 펼쳤습니다. 첫 장을 넘기는 순간 저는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화려한 호텔 결혼식장, 턱시도를 입은 아들 형우, 웨딩드레스를 입은 며느리, 그리고 혼주석. 아버지는 뻔뻔하게 웃고 있는 제 남편이 맞았습니다. 그런데 그 옆에 고상한 한복을 입고 인자하게 웃고 있는 여자는 제가 아니었습니다. 처음 보는 낯선 여자가 제자리에 앉아 어머니 노릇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객석에는 제 친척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이, 이 죽일 놈들. 모든 퍼즐이 맞춰졌습니다. 아들은 시장에서 국수 파는 제가, 고졸에 무식한 제가 창피해서 돈을 주고 가짜 엄마를 사서 결혼식을 올린 겁니다. 그리고 남편은 그 사실을 알면서도, 아니 그 가짜 연극에 기꺼이 동참하며 저를 철저히 속인 겁니다. 여보, 식은 나중에 올리자던 그 말이 다 새빨간 거짓말이었습니다. 이들은 저를 일본에 버려 죽게 만들고 제 명의로 된 건물과 재산을 가로챌 완벽한 계획을 세웠던 겁니다.
남편은 밖에서 낳아온 자식이 또 있었습니다. 저 몰래 그쪽에 생활비를 대주고 있었던 내역까지 서랍에서 다 쏟아져 나왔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짐승처럼 울부짖었습니다. 삼십 년 세월이 통째로 부정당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언니 핏줄이라 내 새끼보다 더 귀하게 키웠는데. 내가 나한테 가짜 엄마를 세워? 저는 벌떡 일어났습니다. 더 이상 울고만 있을 순 없었습니다. 쓰레기 봉투 백 리터짜리를 이십 장 샀습니다. 남편의 골프채, 낚싯대, 아끼는 양복, 아들의 의사 가운, 상장, 논문, 며느리의 명품 가방, 옷, 그리고 저 저주스러운 결혼 앨범. 닥치는 대로 쓸어 담았습니다. 다 꺼져. 다 쓰레기야. 경비실 앞에 산더미처럼 쌓인 쓰레기 봉투를 보며 제 마음속 응어리도 같이 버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드디어 그들이 왔습니다. 밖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자기야, 엄마 진짜 실종된 거 맞겠지? 베프 산속이면 못 찾아 나와. 며칠 뒤에 사망 처리하면 보험금이랑 건물 다 오빠 거야. 며느리의 목소리였습니다. 그래, 아빠가 연기 잘했잖아. 나랑 같이 편의점 간다고 하고 쓱 빠진 게 신의 한 수였어. 아이고, 속 시원하다. 쉰내 나는 국수 냄새 이제 안 맡아도 되네. 아들과 남편이 낄낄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피가 거꾸로 솟았습니다. 띠띠띠띠. 비빅. 어? 뭐야? 비밀번호 왜 안 맞아? 아빠 번호 바꿨어? 아니, 나 안 바꿨는데? 저는 인터폰을 켰습니다. 화면 속에 당황한 세 사람의 얼굴이 보였습니다. 저는 수화기를 들지 않고 현관문 너머로 들리게 벼락같이 소리쳤습니다. 누구세요? 밖이 찬물을 끼얹은 듯 조용해졌습니다. 귀신이라도 본 듯 했겠죠. 어, 엄마. 엄마 거기 있어? 귀신이야? 아들의 목소리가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그래, 귀신이다. 네 놈들이 베프 산속에 버리고 온 귀신이 살아 돌아왔다. 내 집이다. 당장 꺼져라. 여보, 당신 살아있었어? 아이고, 다행이다. 우리는 당신 찾느라 얼마나 고생했는데. 내가 경찰에 신고하고 난리도 아니었어. 남편이 뻔뻔하게 연기를 시작하더군요. 아직 제가 뭘 아는지 모르는 눈치였습니다. 연기 집어치워. 이 인간 말종들아. 여기 내 증인이 와 있다. 제가 문을 벌컥 열자 제 옆에 서 있던 건장한 청년 박 사장이 앞으로 나섰습니다.
당신들 어제 낮에 삼민마트에서 웃으면서 맥주 사는 거 제가 다 봤습니다. 할머니 유기하고 도망친 거 제가 다 증언할 겁니다. 일본 경찰에도 이미 신고 넣었습니다. 박 사장이 나서자 세 사람은 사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형우 너. 제가 등 뒤에 숨겨뒀던 것을 꺼내 던졌습니다. 가짜 결혼식 앨범이었습니다. 앨범이 바닥에 떨어지며 쫙 펼쳐졌습니다. 가짜 엄마와 웃고 있는 사진이 그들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내 방 서랍에서 이거 찾았다. 가짜 엄마 세우니까 좋더냐? 그 여자가 그렇게 좋으면 그 여자한테 가서 살아라. 내 호적에서 널 파낼 거다. 파양 신청 변호사한테 이미 넘겼다. 그리고 당신 이혼 소송 걸었으니 빈몸으로 나갈 준비해. 내 돈으로 산 건물 꿈도 꾸지 마. 엄마, 오해예요. 문 좀 열어주세요. 저 하나뿐인 아들이잖아요. 형우가 문을 쾅쾅 두드리며 울부짖었습니다. 하나뿐인 아들, 넌 십 년 전에 이미 죽었다. 지금 내 앞에 있는 건 괴물일 뿐이다. 더 떠들면 경찰 부를 테니 당장 꺼져. 저는 문을 쾅 닫아버렸습니다. 밖에서 경찰이 오고 그들이 끌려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놓으세요. 우리 엄마 집이에요. 악을 쓰는 소리가 멀어질 때까지 저는 현관 앞에 주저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부엌으로 가서 밥을 안쳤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는 따뜻한 밥. 냉장고에서 잘 익은 김치 하나 꺼내 물에 밥을 말아 먹었습니다. 평생 남편 눈치, 아들 눈치 보며 식은 밥만 먹던 제가 난생 처음 저를 위해 지은 따뜻한 밥이었습니다. 밥알과 함께 눈물이 목구멍으로 넘어갔습니다. 슬퍼서가 아니라 너무 후련해서요. 내가 살았구나. 지옥에서 내가 내 발로 걸어 나왔구나. 여러분, 제 이야기 듣고 속이 좀 시원하신가요? 저는 이제 혼자입니다. 아들은 감옥에 가진 않았지만 의사사회에서 매장당했고 남편과는 이혼했습니다. 재산 절반을 떼어줬지만 아깝지 않습니다. 그 돈으로 쓰레기를 치운 거니까요. 남은 돈으로 저는 저를 구해준 박 사장의 여행사에 투자도 하고 저처럼 갈 곳 없는 아이들을 돕는 재단도 만들었습니다.
핏줄? 그거 다 소용없습니다. 마음 나누는 게 진짜 가족이더군요. 딸 지우와 함께 여행 다니며 남은 인생 진짜 제 멋대로 살 겁니다. 아이고, 여러분. 김 여사님의 이 드라마보다 더 독한 사연 듣는 내내 심장이 벌렁거리지 않으셨습니까? 믿었던 도끼에 발등 찍힌다는 말이 있죠. 그런데 김 여사님은 도끼에 발등이 찍힌 게 아니라 아예 난도질을 당하셨습니다. 평생을 바쳐 키운 아들이 가짜 부모를 세워 결혼식을 하고 남편이라는 작자는 그 사기극에 동참해 조강지처를 사지로 몰아넣다니요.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이 말이 김 여사님에게는 얼마나 피눈물 나는 말이었을까요? 하지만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헌신이 깊어지면 헌신짝이 된다는 슬픈 진리를요. 김 여사님이 아들의 온갖 무시와 냉대를 참아주고 남편의 구박을 견뎌줬기에 그들은 괴물이 되었습니다. 호구 잡힌 엄마는 그들에게 먹잇감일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김 여사님은 결국 승리했습니다. 아들에게 준 삼억은 배신이 되었지만 이름 모를 청년에게 준 국수 한 그릇은 생명줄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과응보이자 세상의 이치입니다. 만약 조선 최고의 실학자이자 유배지에서 형제와 제자들에게 숱한 배신을 당했던 다산 정약용 선생이 이 장면을 보셨다면 뭐라고 하셨을까요? 아마 김 여사님의 떨리는 어깨를 감싸주며 이렇게 말씀하셨을 겁니다. 부인, 홀로 서는 것을 두려워 마십시오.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십시오. 썩은 인연을 베어낸 그 자리가 비로소 당신의 꽃밭이 될 것입니다. 다산 선생도 믿었던 사람들이 등 돌리고 폐족이 되어 귀양을 갔을 때 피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고독 속에서 사람을 탓하는 대신 자신을 갈고 닦아 위대한 학자가 되었습니다. 남이 나를 버리기 전에 내가 먼저 나를 찾겠다는 마음으로요. 오늘 김 여사님의 사연을 통해 우리 시니어들이 뼛속 깊이 새겨야 할 세 가지 지혜를 정리해 드립니다. 첫째, 가짜 가족에 연연하지 말고 진짜 내 편을 찾으십시오. 핏줄이라고 다 가족이 아닙니다. 김 여사님에게 아들 형우는 가짜였고 국수값을 떼먹었던 청년이 진짜 가족이었습니다. 남편은 원수였고 묵묵히 엄마 편을 들어준 딸 지우가 진짜였습니다. 다산은 나를 알아주는 사람 단 한 명만 있어도 인생은 성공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나를 이용하려는 자식, 무시하는 배우자에게 목매지 마십시오. 대신 나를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친구, 이웃에게 마음을 쓰십시오. 둘째, 비밀번호는 내가 쥐고 있어야 합니다. 집 도어락 비밀번호뿐만이 아닙니다. 내 통장 비밀번호, 내 마음의 비밀번호, 내 인생의 결정권. 이 모든 것을 자식이나 배우자에게 넘겨주지 마십시오. 내가 알아서 해라고 맡기는 순간 여러분은 주도권을 잃고 짐짝 취급을 당하게 됩니다. 김 여사님이 마지막 순간에 집문서와 통장을 챙긴 그 기지, 그것이 노년을 지키는 마지막 보루입니다. 경제권 절대 놓지 마십시오. 셋째, 가장 맛있는 밥은 나를 위해 차린 밥입니다. 김 여사님이 눈물 젖은 물 마른 밥을 드실 때 느끼셨던 그 해방감, 그것을 기억하십시오. 누구를 위해 헌신하며 먹는 진수성찬보다 내 마음 편하게 혼자 먹는 라면 한 그릇이 더 보약입니다. 이제 누구 엄마, 누구 아내 역할은 그만 사직서 내십시오. 남은 인생은 김영자 석자로 사십시오. 혼자 여행 가고, 혼자 맛집 가고, 혼자 춤추러 다니십시오. 여러분, 인생은 육십부터가 아니라 나를 괴롭히던 것들을 쓰레기통에 버린 뒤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김 여사님은 쓰레기 봉투 스무 장에 아들과 남편의 짐을 담아버렸습니다. 여러분도 마음속에 있는 서운함, 미련, 기대라는 쓰레기를 오늘 다 내다 버리십시오. 혹시 지금 가족 때문에 밤잠 설치는 분 계십니까? 김 여사님처럼 문을 걸어 잠그십시오. 그리고 당당하게 소리치십시오. 내 집이다. 내 인생이다. 함부로 들어오지 마라. 오늘 밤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약속해 주세요. 영자야, 고생했다. 너는 이제 호구가 아니라 내 인생의 여왕이다. 마음껏 누려라. 여러분의 홀가분하고 통쾌한 인생 후반전을 오후의 지혜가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속 시원하셨다면 주변의 화병난 친구들에게도 공유해서 사이다 한 잔 대접해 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강력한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